안녕하세요. 전원마을 부동산입니다. 2021년 5월 8일 어버이날입니다. 전망이 좋고 텃밭도 넓고 살고 싶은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지와 도로는 합쳐서 711평방미터 215평이지요. 건평은 82.6평방미터로 25평입니다. 방 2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 1개, 매매 가격은 2억 3천입니다. 들어오는 진입로도 깔끔하고 주변에는 다른 이웃들도 있습니다. 들어오는 입구에 주차장과 텃밭도 있으며 핀스를 울타리로 잘 쳐놔서 보기에도 예쁘고 아름다운 전원주택입니다. 주변에는 다른 이웃들도 있어서 외롭지 않습니다. 2차선에서 2, 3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서울에서 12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경량철골 구조로 난방은 기름보일러이고 식수는 광역상수도입니다. 잔디밭에는 물을 마음껏 쓸 수 있도록 상수도도 빼놓았습니다. 또한 집에 울타리 삼아 관상수도 잘 심어 놓았지요. 잔디는 잡초가 나지 않도록 빽빽하게 잘 심어 놓았고 집둘레로 관상수도 예쁜 나무들이 잘 심겨져 있습니다. 전망은 아주 시원시원하지요. 데크도 잘 설치해 놓았고 난간도 예쁘게 잘 설치해 놓았습니다. 집 앞으로 넓은 텃밭과 집 옆으로 또한 넓은 텃밭이 있습니다. 주차 2대, 승용차 2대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과 넓은 텃밭, 그리고 예쁜 잔디마당입니다. 또한 들어오는 입구에는 잔디가 죽지 않도록 디딤 석판도 잘 깔아 놓았습니다. 주변은 아주 시원시원하게 시야도 뚫려 있습니다. 첫 번째 텃밭과 그 옆으로 두 번째 텃밭입니다. 이 정도면 아주 밭으로 넉넉할 것 같습니다.
밑으로 내려갈 때는 계단을 밟고 내려갈 수 있도록 계단도 만들어 놓고 전원을 그대로 즐길 수 있도록 밭은 아주 넉넉한 것 같습니다. 또한 전망도 시원시원하고 다른 이웃이 있어서 외롭지도 쓸쓸하지도 않습니다. 또한 본 주택에서 5분 거리에는 맑고 깨끗한 섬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섬강 상류천이지요. 전망은 아주 시원시원한 것 같습니다. 단지 내의 주택들도 하나같이 다 예쁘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이트한 신발장 그 밑으로 신발을 넣어 놓을 수 있도록 공간도 있습니다. 대지와 도로는 합쳐서 711평방미터로 215평입니다. 건평은 82.6평방미터로 25평, 방 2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 1개, 매매 가격은 2억 3천입니다. 정찰제이지요. 실내입니다. 천장도 높고 거실에는 창도 큼지막하게 빼서 빛이 아주 잘 들어오도록 설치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주방도 깔끔하네요. 천장이 높아서 아주 시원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주방은 디귿자 모양으로 동선거리를 짧게 설치해 놓았습니다. 그러면서 사용하기 편하게 해 놓았지요.
냉장고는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에는 김치냉장고와 세탁기가 들어갈 수 있도록 넉넉하게 공간을 빼놓았습니다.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이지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며 기름통은 밖에 있습니다. 깔끔하고 멋진 주방입니다. 천장이 높아서 집의 구조는 시원시원합니다. 그리고 안방입니다. 안방도 역시 창을 큼지막하게 잘 뺐으며 하늘색 벽지가 전체적으로 집안을 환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에는 화장다이와 붙박이가 설치되어 있으며 화장다이는 의자만 가져다 놓으면 좋을 듯 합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이라고 할지라도 작지 않고 예쁘게 잘 뺐습니다. 또한 타일이 바닥과 벽 타일이 비슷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시원시원한 느낌입니다. 아주 깔끔하지요? 계획관리지역으로 강원도 횡성군 청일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사용승인일은 신청 중에 있지요. 5분 거리에는 마트와 은행, 초등학교, 중학교, 그 외 우체국과 도서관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 역시 작지 않도록 큼직하게 잘 뺐으며 두 번째 방에서는 밖으로 바로 나갈 수 있도록 커다란 유리 샤시문도 만들어 놓았습니다. 방은 아주 큼지막하네요. 유리창으로 바라보는 멋진 배경입니다. 그림이 따로 필요 없습니다. 정말 예쁘네요. 두 번째 방 옆에 거실 화장실, 화장실도 깔끔하게 잘 뺐습니다. 사용하기 편하도록. 집안을 한 바퀴 빙 돌아보면 넓은 거실과 높은 천장, 그리고 예쁜 등. 들어오는 현관과 두 번째 방, 거실, 화장실, 그리고 동선거리가 짧고 사용하기 편한 주방과 다용도실, 안방입니다. 집안을 한 바퀴 빙 돌아보았습니다. 밖으로 나오면은 멋진 전망이 눈을 시원시원하게 하지요. 또한 잘 깔려있는 데크는 넓게 펼쳐져 있어서 시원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데크에 하루 종일 앉아 있어도 좋을 듯 합니다. 동네가 너무 예쁘죠? 전원마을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